강문경 무대 뒤에서 오히려 토닥여주는 강문경 인성대박. 그런데 눈물의 전화통화, 무슨 일? 오늘 대한민국의 트로트 팬들은 한 가수의 아름다운 인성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알게 되었다. 바로 강문경. 그는 그동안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진정성을 보여주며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방송 중 무대 뒤에서 다른 가수 에녹의 어깨를 다독여주며 잘 싸웠다며 격려한 장면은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그의 인성은 그저 멋진 가수의 이미지에 그치지 않았다. 강문경은 진정한 트로트의 대스타, 아니 인성 대박이라 불릴 만한 인물로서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하지만 그 후 강문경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또 다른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 무대 뒤에서 팬들과 함께 하는 소통이 계속되는 동안 그가 받은 한 통의 전화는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다. 이 전화 한 통은 강문경에게 단순한 업무 전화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다. 그가 들은 것은 그의 음악 인생의 한순간의 위기를 불러온 충격적인 소식이었다. 문경아, 나야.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그 익숙한 목소리는 너무나도 차분했지만 그 속에 감추어진 긴장감을 느낄 수 있었다. 강문경은 일순간 말을 잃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그의 오랜 음악 동료이자 지금까지 함께 음악을 만들어온 사람이었다. 그러나 그가 전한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것이었다. 강문경이 그동안 철저하게 지켜온 비밀, 그의 개인적인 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그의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과 관련된 충격적인 사실이었기 때문이다. 그 전화통화는 그가 그동안 믿고 의지했던 사람들의 배신에 대한 경고의 신호처럼 들렸다. 강문경은 대답하지 못하고 가만히 침묵을 지켰다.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상황은 더 심각해. 이번 일이 터지면 내 이미지는 회복할 수 없을지도 몰라. 그 한마디에 강문경은 발을 땅에 붙일 수 없을 정도로 정신을 차리기 힘들었다. 그는 무엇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렇게 무대 뒤에서 보여줬던 따뜻한 모습이 이 전화 한 통으로 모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되었다. 강문경은 자신의 인성과 무대 뒤에서 보여준 따뜻한 모습으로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얻었다. 하지만 그가 알지 못했던 사실들이 있었다. 그의 믿었던 동료들, 심지어 그의 가장 가까운 관계자들마저 그를 배신하고 있었다.
그 배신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선 강문경의 음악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의 인성 대박 이미지를 조성한 사건들은 일부 팬들에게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비극적인 반전으로 이어졌다. 강문경은 고백했다. 그들의 말처럼 무대 뒤에서 보여준 나의 모습은 전부가 아니었어. 그저 내가 원하는 걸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외면할 때도 있었어. 그런 그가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는 단번에 위태로워졌다. 전화통화 이후 강문경은 몇 시간 동안 홀로 대기실에 앉아 있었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고 그저 마음속에서 갈등과 혼란만이 일어났다. 그의 눈물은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았다. 이 눈물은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강문경이 아닌 그가 감추고 싶었던 또 다른 모습을 나타냈다. 그는 계속해서 생각했다. 이 모든 것이 나의 잘못이었을까? 아니면 내가 지나치게 신뢰했던 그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을까? 강문경은 결국 스튜디오로 돌아갔다. 그의 팬들, 스태프들, 그리고 무대 뒤의 모든 사람들은 그가 다시 돌아온 것을 보고는 기쁨의 함성을 질렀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날의 전화통화가 잊혀지지 않았다. 그는 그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마무리하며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불렀다. 그 눈빛은 여전히 강문경만의 특유의 온화함과 진지함을 지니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이제 조금 다른 감정이 섞여 있었다. 강문경, 네가 보여준 인성은 대박이야. 너는 정말 멋진 가수야. 팬들의 찬사와 격려의 목소리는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서 울려 퍼졌다. 강문경은 무대 위에서 그런 응원들을 받으며 다시 한번 그 자신을 되돌아보았다. 그가 보여준 인성과 무대 뒤에서의 따뜻한 모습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그날의 전화통화는 그가 예전처럼 쉽게 웃을 수 없게 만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결국 무대 위에서 그리고 팬들 앞에서 자신을 계속해서 보여주었다. 사람들은 그의 진정성과 인성을 믿고 따르며 그가 고백한 아픔을 함께 나누고 있었다. 강문경은 결국 모든 갈등을 이겨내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갈 것이다. 그의 음악이, 그가 살아가는 방식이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힘을 줄 것이다. 무대 위의 강문경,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 그 어느 때보다 강문경은 팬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었다. 우리는 모두 사람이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감정을 숨길 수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이겨내느냐이다.